충청남도 아산시에 위치한 청년아지트 나와유입니다. 이곳 베이커리 공방에서는 베이커리 프로그램을 열 수 있는 곳입니다. 이른 시간에 베이커리 프로그램을 준비하기 위해 나와 있는 강사님도 보이네요. 카드가 아닌 현금을 내서 이용할 수 있는 음료수와 커피, 컵라면 등을 볼 수 있습니다. 취업에 고민 중인 청년들이 서로 이야기하는 장면을 담아보았습니다. 이곳은 현장 방문을 통하여 키오스크를 통해 현장 예약을 할 수 있습니다. 대한민국 청년들이 이곳에 모여 이야기를 나누거나 개인적인 시간을 가지는 모습들이 보입니다. 충청남도 아산시에 살고 있는 많은 청년들이 이곳을 들러 시간을 보내곤 하죠.
들어가는 데가 있고 안 들어가는
이곳에는 만화, 소설, 보드게임 등 시간을 보낼 수 있는 오락거리도 즐길 수 있습니다. 북카페 외에도 청년들을 위한 맞춤 프로그램, 일 대일 컨설팅 상담을 받을 수 있는 장소도 있습니다. 일 대일 컨설팅 상담이나 고용 맞춤 프로젝트 등은 고용이십사 공식 홈페이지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청년들을 위해 상담을 해주고 있는 상담사와 상담 대상자들의 모습입니다.
음, 노트북을 바꾸시는 게
이곳 컨퍼런스 룸은 앞선 북카페와는 다르게 사전에 예약이 가능합니다.
약간 그런 거 하려고 그랬거든요. 봉사동.
청년들을 위한 프로그램을 원하신다면 고용이십사 또는 이곳 나와유 공식 홈페이지에서 이용 가능하니 참고해주세요.
얼마나
잠시만요. 여보세요. 이러는데 못 가고 그냥 걸어가다가 에? 뭐라고요? 이러면서 이미 발걸음을.
그렇다면 청년 카페는 과연 무엇일까요? 지금부터 한번 알아보는 시간 가져보겠습니다. 청년 카페는 지역 청년에게 공간 등 인프라와 다양한 프로그램을 제공하는 이천이십오 청년 정책 중 하나입니다. 이는 고용이십사에 나와 있는 청년 맞춤형 프로그램을 제공하기도 하고 일 대일 맞춤형 컨설팅 및 상담을 진행하며 취업 준비가 힘들거나 한창인 청년들에게 도움을 주기도 합니다. 실제로 부산의 청년잡 성장카페라는 청년카페의 사례를 들어보자면 공식 사이트를 통해 일 대일 맞춤형 컨설팅 상담이 가능합니다. 참고로 제가 가본 청년카페 나와유는 공간 인프라형 청년카페입니다. 이 외에도 청년카페는 전국에 약 육십여 개가 자리 잡고 있으니 청년분들 한번 들러보시는 거 어떨까요? 이 청년카페 정책은 청년성장 프로젝트의 골격을 맡고 있는 정책입니다.
미취업 구직자들을 위한 다양한 프로그램들을 제공하고 있습니다. 실제로 이 프로그램 내에는 개인 맞춤형 컨설팅을 해주는 초기 상담부터 심리 상담까지 포함되어 있는데요. 청년 카페를 통해 컨설팅을 받거나 일 대일 상담을 받게 된 분들은 차후 토탈 케어 서비스까지 제공받게 되는데, 청년들에게 필요한 고용정책 등이 촘촘히 제공될 수 있도록 연계 지원하고 취업 상태 등을 꼼꼼히 관리합니다. 그 밖에 청년 카페에 대해 더 궁금한 점이 있으시다면 고용이십사의 청년성장 프로젝트나 청년성장 프로젝트 공식 사이트에 들어가셔서 정보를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. 지금까지 영상기자 김도현의 영상 취재였습니다.
네, 오늘은 청년 카페 중 하나인 청년 아지트 나와유를 소개하고 이천이십오 년 청년 정책 중 하나인 청년 카페에 대해 소개를 해보았습니다. 앞선 영상에서도 봤듯이 전국에는 다양한 청년 카페가 존재합니다. 오랜 취업 준비로 지친 청년 여러분들, 지나가다 이 카페가 보이면 한번 휴식 겸 들러보는 거 어떨까요? 오늘 정책 소개는 여기까지입니다. 저는 다음 달에 더 유용하고 알찬 정책 소개로 돌아오겠습니다. 지금까지 영상기자 김도현이었습니다.